다 모래무시야.
오, 요거는 요거는 미꾸리 미꾸리네.
다, 어, 그거 수제비
오.
오, 이렇게 세, 이 새끼.
오, 어이, 어,
이 새끼가 어, 모래무치.
어이, 아,
이야.
센데 모래무치?
어이, 벌써 벌써.
힘이 장 힘이 장 장난데 몇 마리야?
야, 벌써, 야, 이놈 거 실하네.
네, 다섯.
야, 바로 초장,
하나, 하나, 둘, 셋, 넷,
한 20마리 되냐?
초장에 그냥, 그냥 날고로 먹어 그냥.
다, 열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네, 열다섯, 열일곱, 열여덟, 열아홉, 스물한 마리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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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 저거 갖고 와.
21마리?
고추장, 고추장 갖고 와, 고추장.
충분하네.
어이 자식 그거 야 좀 가만 있어. 야 고추장 갖고 와. 야 고추장 고추장 너.
자, 여기 담아.
다 먹어, 다.
아우 아이 실하다 이놈.
이거, 이거 거기 가서, 거기 가서 배 따지자.
으아. 야, 아 그냥
몇 마리 안 되니까.
아, 그
대장 이거는 가, 가서 긴 어.
이게 꼭지야, 꼭지. 어, 꼭지, 새끼.
어, 꼭지.
야.
꺽지가 맛있는 거잖아요.
꼭지.
아 맛있지.
꼭지 실이 이런 게 좀 일곱 아니야.
어이 자식들 이거. 야. 어 이거 기- 아니, 대장 닦을 것도 없다.
얘, 얘, 얘 이런 미,
이건 뭐 그냥 먹자.
미꾸라지 닦을 것도 없어.
아이 그냥 그냥 집어넣어 그냥.
어?
아이 뭐 죽여 죽여 그냥 그냥 죽 그냥 그냥 자 그냥 집어넣어.
이거 미끄러지네. 이거 미끄러지네, 이거는.
아 진짜. 어허.
어유 고생했습니다.
아이고, 수고했습니다. 사장님.
아.
비닐만 나오면 돼.